하나님, 가을이 급속히 깊어지고 있습니다. 하늘은 푸르게 높고 공기는 서늘하게 식어갑니다. 계절은 어느새 여름을 까맣게 잊은 듯 보입니다. 바라옵기는 깊어지는 가을과 보조를 맞추어 우리의 존재도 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푸르고 맑은 하늘처럼 우리의 영혼도 맑아지게 하시고 낙엽을 내어놓으며 겨울을 준비하는 나무처럼 우리도 버릴 것을 내어놓고 다가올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존재가 깊이를 확보하기를, 또한 우리의 영혼이 완숙한 경지에 다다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얼마나 얄팍하고 피상적인지요. 도시의 한복판에서 사는 우리의 삶이 더욱 그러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데 바쁩니다. 겉모습을 꾸미고 바꾸며 치장하고 단장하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아울러 우리가 타인을 대할 때도 그러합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이나 진실한 구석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우리는 상대의 겉모습만을 판단하고 빠르게 관계의 방식을 속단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롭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과 부대끼며 살아가는데도 서로의 속을 나누지 못하니 늘 힘이 빠지고 또 상처를 받고 오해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홀로 에스엔에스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에스엔에스에 중독되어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잠드는 시간까지 작은 화면에 갇혀서 그 안에 머물며 홀로 살아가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외로움을 잊기 위해, 무력감을 잊기 위해, 그래도 살아있음을 확인하기 위해 작은 공간에 살면서 게임과 영상에 몰입하며 악하고 험한 언어로 다른 이들을 판단하며 악플을 다는 것에서 존재감을 느끼며 살아가는 참으로 가련한 외로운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능력이 많으신 주님, 그러하오니 이렇듯 온통 우리를 휘감은 온갖 절망과 외로움과 무력감과 위선과 허위와 가장을 몰아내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귀신을 꾸짖고 열병을 꾸짖어 쫓아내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못된, 못된 이 껍데기를 꾸짖어 쫓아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로 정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자들을 일일이 안수하여 주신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안수하여 주셔서 우리의 속사람을 건강하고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순간의 쾌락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갈급함을 채워 주시옵소서. 타인의 화려해 보이는 삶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참된 하늘의 보화를 소유한 기쁨이 주님의 자녀들에게 가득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취업을 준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구직난이 심화되고 있는 이때 반복되는 좌절이 큰 상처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청년들이 앞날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며 인생을 비관하지 않게 하시고 홀로 갇혀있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능력과 은사가 잘 발휘될 수 있는 곳으로 보내주시고 그들이 일함을 통하여 보람을 느끼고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 주 전 뇌출혈로 쓰러졌던 여집사님께서 사투 끝에 결국 어제 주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오늘 아침에 입관 예배가 있습니다. 오십 대 젊은 나이 곧 입대할 아들을 두고 갑자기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 상황에 온 가족의 마음이 어떤 말로 위로할 수 없이 아프고 당황스럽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끝까지 성경 공부의 자리를 지켰던 귀한 분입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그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내를 잃은 성도님, 어머니를 잃은 아들들, 특별히 딸을 잃은 은퇴 권사님의 모든 가족들 마음을 주님께서 보혈의 손길로 특별히 만져 주시옵소서. 신장의 종양이 발견되어 오늘 급하게 조직 검사를 받는 딸을 위해 기도하는 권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원합니다. 정확한 검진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최선의 치료가 이루어져서 다시 건강한 일상으로 복귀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권사님의 남편 집사님도 힘든 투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권사님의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하여 주셔서 끝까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일을 통해 모든 가족이 살아계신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시고 온전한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지난 유월에 탈장 수술을 받고 회복 중에 장무력증과 장폐색 등으로 다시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 중인 아내를 위해 기도하는 은퇴 집사님이 있습니다. 아내 권사님의 고령의 나이인지라 다시 입원했지만 바로 치료가 쉽지 않고 치료 후에도 회복과 관리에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다시 입원하여 치료받는 이 시간을 통하여 권사님의 장이 제자리로 잘 자리 잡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장의 운동력이 회복되어 더 이상 막히지 않고 이전의 기능을 잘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으니 이번에도 살아계신 주님의 온전한 치유하심을 기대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온 가정이 함께 기도하오니 간절한 기도 들으시고 가정의 귀한 응답을 내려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기 위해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을 낮추어 주시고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내려주시고 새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부르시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시몬에게 다가가셔서 또 그 배 위에 오르시고 그리고 조금 배를 띄워 놓도록 하시고 말씀을 증언하시고 깊은 데로 가자고 말씀하시고 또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또 그곳에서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를 이제 마침내 부르시고 육지에 배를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제자들과 함께 이제 일을 해나가시는 그런 이야기 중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는 제자들이 이 사건을 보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몬과 또 다른 제자들이, 선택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 이 모든 것들을 경험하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오늘 본문에는 제자들이 보는 그런 내용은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암묵적으로 제자가 선택이 되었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지금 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나병 환자를 고치신 내용입니다. 나병이라고 하는 이 병은 어, 여러분 계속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도 들으셨고 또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문둥병이라고 한센, 한센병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는 그런 병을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나병은 단순하게 그런 그 한센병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런 종류의 피부병들을 어, 보, 아, 아, 의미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에 이 피부병과 관련된 이 모든 그, 그 나병에 해당되는 모든 병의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데요. 한센병도 물론 포함이 되고 심지어는 종기, 뾰루지까지도 나타나, 이야기가 되고 있고, 심지어는 가려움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버짐 같은 것들, 이런 것들까지도 어, 묘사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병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적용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뭐 학자들은 한 당시에 유대인들이 피부병으로, 이 나병으로 간주하는 것이 한 일흔 가지, 일흔두 가지 뭐 이렇게 있었다라고 하니까 그냥 우리로 말하면 피부병 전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피부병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또 명령을 하시고 그렇게 관리하도록 하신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들의 생존을 위해서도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그것을 위해서 나병 환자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지에 대한 규율을 주셨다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광야지대에서 또 오랫동안 살아가면서 더군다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집단으로 움직이는 과정 속에서 만약에 피부병이 발생을 하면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큰 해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전염성이 있는 피부병이라면 당연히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가 될 것이니까 전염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했을 것이고, 또 격리했다가 회복이 되면 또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런 과정도 필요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나병은 조금 더 크게 보면 레위기 십삼 장에 보면 다양한 피부병의 증상들을 포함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지금 나병 환자를 지금 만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피부병이니까 조금 어, 문제가 없을, 현대의학으로 보면 문제가 없는 병일 수도 있겠고, 또 현대의학으로 보면 또 어떤 것은 아주 심각한 경우도 있었겠지만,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이것을 전체적으로 이제 격리하면서 피부병을 관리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또 율법을 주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나병, 그러니까 이게 심각한 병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논하기 전에 우선 이 나병은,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나병에 걸리거나 나병으로 판정을 받게 되면 사회적으로 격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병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짧게는 칠 일 동안 격리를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나 그 외에 또 아주 심각한 경우에는 아주 오랫동안 격리가 되어야 되고, 심지어는 그 사회 공동체 안으로 절대로 들어올 수 없는 경우도 있었죠. 그러니까 나병은 우선은 사회적으로 완전히 분리되는 상황이고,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서는 절대로 안 되죠. 나병 환자가 접촉을 해서도 안 되고, 나병 환자들의 옷이라든지 이런 것을 함께 사용해도 안 되고, 함께 또 세탁을 해도 안 되는 이제 이런 어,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었을 때에도 옷을 빠는 그런, 옷을 빨고 몸을 어, 또 깨끗하게 하고 털까지 미는 그런 과정이 어, 또 한 번 있고 또 칠 일 후에 또 있고 할 정도로 이 나병에서 나올 때에도 옷과 그리고 심지어는 몸에 있는 털까지도 다 밀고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이 피부병이 다른 곳으로 옮아가지 않도록 하는 위생적인 어떤 의미도 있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회적으로 격리되어 있고, 뭐 지금으로 보면 의학적으로도 어, 이 격리를 이렇게 선언하고 사회적으로도 격리되는 이 나병 환자를 어떻게 대하셨는지, 또 나병 환자는 무엇을 원했는지 그 내용을 우리가 짧은 내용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라고 되어 있는데, 어, 나병 환자가 되었다면 사실은 그 동네에 들어오기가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떻게 동네까지 들어왔는지 정확히 이 문맥상으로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동네와 동네 사이를 지나가셨을 수도 있고, 그렇다면 어느 곳에서 어느 지점에선가 지금 예수님께서 나병 들린 사람을 만났다고 할 수 있겠죠. 나병 환자는 격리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그는 어, 지금 예수님을 만나려고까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나병의 어떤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온몸에 나병이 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어, 그 덮여 있다, 나병으로 덮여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은 아마 심각한 나병의 상태를 의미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심각한 나병에 걸려 있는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엎드려 구하, 구하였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여기저기서 들렸기 때문이었겠죠. 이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귀신을 쫓아내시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신 이야기, 또 시몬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또 고치신 이야기들이 회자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금 찾으려고 했고 따라다니려고 했고, 가버나움에서는 그분을 그 가버나움에 있도록 계속 계시도록 하려고 그래 만류, 다른 곳으로 떠나는 것을 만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는 그 소문을 들었을 것이고 그 소문이 그를 예수님에게까지 나오게 하였습니다. 자, 이 사람에게, 나병 환자에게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믿음이라는 게 있었다고 생각이 들죠. 이제는 소문을 듣고 나온 겁니다. 아, 소문을 듣고 나왔고 예수님의 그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 들음에서부터 그가 발길을 예수님에게로 옮겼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예수님에게 갔더니 병이 나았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고 귀신 들린 사람이 나음을 얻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었고 귀가 열려 있었죠. 그리고 그 귀를, 귀를 통해서 들은 그, 그 이야기, 소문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이제 예수님에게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그는 예수님 앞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었다. 우선 적어도 예수님 앞에까지 나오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말 속에 작은 믿음이 있죠. 어찌 보면 큰 믿음 같기도 합니다. 일단 주님은 나를 낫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고, 또 그를 예수님을 그는 예수님을 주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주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뜻이니까 주님의 아들, 그러니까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지금 이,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베드로의 경우를 보았는데 베드로는 선생님이라고 이야기를 했다가 그 기적을 경험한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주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죠. 근데 여기서는 이 나병 환자는 벌써 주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예수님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이분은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아, 나를 이분에게 가면 고쳐주실 수 있을 거다. 이분이 나를 고쳐주실 수 있을 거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나병 환자에게는 두 가지 큰 믿음이 있었네요. 하나는 예수님 앞에까지 나올 수 있는 믿음이 있었고 기대를 가지고, 또 하나는 이분이 나를 고쳐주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 그 믿음이 또 있었습니다. 내가 예수님께 나가면 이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또 다른 그 믿음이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에게 지금 고민이 되는 문제는 한 가지가 있는데, 주님께서 이것을 원하실까 하는 겁니다. 나를 고쳐주실 수 있는 능력은 분명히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시는 것을 그분이 흔쾌히 허락하실까, 원하실까? 요게 이, 자, 이 자체가 약간 의문입니다. 이 표현이 십이 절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이 할 수 있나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날 것을 그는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시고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에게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능력이 분명히 있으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나한테까지도 관심이 있는가? 라는 질문이고, 내가 낫기를 원하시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면, 주님 정말 내가 낫기를 원하십니까? 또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면 일이 일어났는데 정말 아, 저를 고쳐주셨으면 좋겠는데, 이 단, 아, 그 전제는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께서 원하시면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어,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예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흥미롭게 예수님의 반응이 십삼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이 나병 환자가 원했던 것은 깨끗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깨끗하게 된다라는 이 말은 뭐 병이 낫는다라는 표현을 넘어서서 아, 정결하다, 깨끗해진다라고 하는 의미니까 복합적인 의미까지를 포함하고 있지, 않, 있, 있지 않겠습니까? 어, 단순하게 병이 낫는다라는 것을 넘어서 깨끗하게 되고 싶은 그런 어, 마음. 이 깨끗하게 된다는 말은 자신의 마음 속에 있는 모든 것까지도 다 깨끗하게 된다고 하는 의미까지도 포함할 수 있겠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 그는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어, 어쨌든 나병이 낫기를 바라면서 깨끗하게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했지만, 이 나병이 낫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 마, 마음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해달라고 하는 아주 큰 복합적인 의미의 그런, 어, 그런, 어, 그 예수님께 요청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원하시면이라고 하는 말을 바로, 바로 받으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그 말을 들을 때 이 나병 환자의 마음이 어땠을까?
저는 이 내가 원하노니라는 이 말씀이 어, 참 감동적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원하노니, 어, 우리가 병에 걸리거나 어려움에 있을 때 하나님 원하시면, 주님 원하시면 내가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이 문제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할 때, 그리고 간절히 기도할 때, 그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내가 원한다. 네 문제 해결하기를 내가 원한다. 해결해 주기를 내가 원한다. 내 마음이 그렇다. 라고 말씀해 주실 때 이것은 우리에게 큰 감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이 내가 원하노니 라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참 마음에 감동이 옵니다. 주님은 그런 분이구나. 나를 외면하지 않고, 아, 그리고 내가 원한다. 주님의 마음은 지금 이 아, 앓고 있는 나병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까지 가고 있고 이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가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냥 원한다라고 말씀으로만으로도 충분하셨을 텐데 예수님은 앞서서 이미 어, 이 병, 열병을 꾸짖으셨고 귀신도 꾸짖으셨고 말씀 하나만으로도 다 몰아내시고 그리고 다 떠나가게 하셨으니까, 그리고 이미 열병을 꾸짖으셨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병도 충분히 말씀으로 꾸짖고 내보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습니다. 나병 환자와 접촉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고 손을 내밀어 대셨다. 그 동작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원하노니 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 지점에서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오염된다라고 하는, 우리가 율법적으로 본다면 그리고 사회적인 통념으로 본다면 예수님이 오염되는 지금 상황으로 바뀌는 상황입니다. 나병 환자와 접촉을 하면 접촉한 사람도 역시 부정한 사람이 되는 것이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는 말은 너의 부정함과 내가 동일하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율법적으로는 부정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오염이 되는 거냐 하면 이런 경우에 나병 환자가 오염, 나병 환자의 나병이 예수님에게 오염되는 것으로 여겨지는 거잖아요. 완전히 이렇게 이제 예수님도 부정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온전하심, 예수님의 거룩하심이 그 나병 환자를 정결하게 하는 방식으로 오염이 되고 있습니다. 오염이라고 할까요? 정결하게 되는 것으로 전염이 되고 있다. 거꾸로 전염이 되는.
이 나병이 예수님을 점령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거룩함과 정결함이 그 나병의 부정함을 점령하고 그리고 커버하는, 완전히 덮어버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십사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이 내용은 레위기 십사 장을 보면 아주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 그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었을 때 우선 제사장에게 보여서 일단 확증을 한 다음에 모든 예식이 있죠. 새 두 마리를 잡아다가 한 새를 흐르는 물 질그릇 위에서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본인에게, 그 환자에게 일곱 번 뿌리고 또 살아있는 또 다른 새 한 마리에게 또 뿌려서 그 새에다가 그 여러 가지 백향목이라든지 저 그 다음에 홍색실, 우슬초 같은 것들을 섞어서 그렇게 해서 그 새는 날려보내고요. 그리고 나서 칠 일 동안 있다가 그 다음에 또 그 양과 숫양 두 마리, 어린 양 숫양으로 두 마리, 어린 암양 한 마리, 세 마리를 잡아서 속죄제, 속건제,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소제까지 드리는 과정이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이 율법을 따라서 그렇게 이제 정결하게 되는 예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정결한 예식을 그대로 하도록 지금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삼 절에서 율법을 어기셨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율법을 지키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일단 모든 그 율법 자체를 완전히 부정한 것이 아니라 긍휼의 사역을 하실 때, 또 예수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율법을 넘어서면서 긍휼의 사역을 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또 한편으로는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또 지키도록 하시는 그런 명령도 함께 하셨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은 그러니까 넘나들은, 율법을 넘나드시면서도 그러면서도 사람을 구하시고, 그러나 또 율법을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율법의 그 중요함을 또 인정하시면서 그대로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런 이야기가, 이런 일이 벌어지자 십오 절 읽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의 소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원어로 보면 그 말씀, 호로고스라는 표현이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까지도 다 전달이 됐다라고 보는 것이 또 더 적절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더 소문이 퍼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많은 무리가 몰려옵니다. 십육 절 읽습니다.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또 한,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은 항상 자신의 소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위치, 가능성이 있을 때마다 한적한 곳으로 가셨고 그곳에서 다시 기도하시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자신의 존재 이유를 다시 확인하곤 하셨습니다. 예, 오늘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신 예수님, 그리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아, 이 말씀을 주신 이 말씀을 주신 예수님의 그 귀한 은혜를 깊이 사모하면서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